모든 부모들의 소원은 자녀가 자신을 닮기 원하는 것이겠죠. 나아가 자신들이 이루어놓은 업적을 자녀가 잘 지켜주기를, 그리고 자신들보다 더 큰 일을 자녀가 해주기를 원하는 마음. 하지만 이런 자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여호람이라고 하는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서 유다의 왕으로 즉위합니다. 32세의 나이였고요. 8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이 예배하는 지도자, 말씀을 잘 가르치는 훌륭한 지도자라는 평가를 받는 데 반하여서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는 왕위로 즉위했을 때 아버지가 당부하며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방의 관료로 세웠던 왕자들, 형제들임에도 불구하고 정적으로 삼아 그들을 모두 죽이고야 말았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면 그 자리에 걸맞는 인품, 포용력, 리더십을 보여주었어야 할 터인데 여호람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두려움이 짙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동생들에게 내 왕좌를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작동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그는 조바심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부치인 형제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죽여버렸죠. 어느 누가 이 행위를 잘했다라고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도 싫어하셨을 행동임이 분명합니다. 그는 어찌해서 이렇게 폭력적인 왕이 되었을까요? 그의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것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일까요? 역대기는 한 가지 사실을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남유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그의 장인어른은 아합입니다. 장모는 이세벨이고요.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결혼했습니다. 물론 이런 결혼 관계를 추진했던 사람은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의 이러한 선택은 그의 통치 역사에서 오점으로 남죠. 아마 여호사밧도 자신의 선택이 이런 결과를 낳을 것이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사돈관계를 맺었던 아합과 이세벨, 특별히 이세벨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폭력적인 사람입니다. 사악하다고까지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우상숭배를 하는 여인이었죠. 나봇의 포도원 사건 이야기 잘 아시죠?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무고한 백성을 죽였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악한 영성이 아달랴라고 하는 딸을 통하여 유다 지파의 왕실에 흘러 들어왔습니다. 그 악한 영, 어두운 그림자는 여호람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판단 능력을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지도력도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겼던 아버지와는 달리 그는 다른 곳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미혹에 빠져들게 만들었는데요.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다윗과 솔로몬 이후로 전체적인 추세는 각 지역에 있는 산당들을 폐쇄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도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드리도록 강조되었죠. 그런데 여호람은 거꾸로 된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했던 것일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여호람에게 경고하시죠. 이때 쓰임받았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엘리야는 주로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고요. 아합의 선지자들과 더불어 갈멜산의 영적 대결을 벌였던 유명한 선지자이죠. 그런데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기에도 바빴던 엘리야가 남유다 왕에게 편지를 보내어 그의 잘못을 깨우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 정도로 급했다는 것이고 안타까웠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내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비참하게 죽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경고 받기 전에도 사실 불행한 일들이 유다에 일어났습니다. 유다에게 조공을 바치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애썼던 에돔이 그 영향력을 벗어나려 독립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반란을 일으켰다는 뜻입니다. 립나라고 하는 도시, 가나안 백성들이 사는 도시인데 이 도시 역시 반란을 일으켜서 여호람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여호람의 지도력이, 나라의 영향력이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런 불행한 일들은 더욱더 심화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전쟁에 대응했던 여호람, 실적이 어떠했을까요? 패배했습니다. 결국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왕궁에 적들이 쳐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왕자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막내 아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끌려갔다는 이 비참한 사건. 하나님을 분노케 하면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여호람은 심각한 병에 걸렸습니다. 고치지 못할 병, 불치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결국 발병한 지 2년 만에 여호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호람에 대한 인기가 얼마나 없었던지 그가 죽었지만 사람들은 안타까워하지 않았다고 역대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는 왕실의 묘에 안장되지도 못했습니다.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사람들로부터 인심을 얻지 못했고 하나님으로부터도 용서를 얻지 못했던 사람 여호람. 그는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반성하지도 뉘우치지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하여금 이렇게 강팍하게 만들었던 영적 원인은 이세벨의 영, 폭력과 이방신의 어둠의 영이 그의 영을 사로잡았기 때문이죠. 사로잡혔으면 안 됐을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가요? 지금 여러분의 가치관, 여러분의 생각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매체는 무엇일까요? 어떤 유튜브를 많이 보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들과 깊이 교제하고 계십니까? 그 사람이 빛의 자녀입니까? 그 컨텐츠가 하나님 나라 문화에 합당한 것들입니까? 허탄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시간도 빼앗기지 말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중심은 늘 하나님을 향하고 우리의 마음 보좌 위에는 하나님이 좌정하사 우리의 삶을 통치하실 때에 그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옳다 인정함을 받는 인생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하니까요.